아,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이야. 나 보고 싶었지? 그냥 오랜만에 잠깐 소통하려고 켰어요. 내가 근데 공지를 못 올렸어요. 정확한 일정이 안 나와가지고. 그래가지고 방송 시간도 되게 애매하고 그래서 못 켰는데 그냥 깜짝으로 모바일 방송 켰어요. 저 머리 염색했어요. 보라색으로. 보라색으로 염색했어. 탈색하고 한 거예요. 탈색 3번 하고 보라색으로 염색했어. 지금 색깔 많이 빠진 거예요. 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어요 하는데 투썸에서 뼈 빠지게 일했습니다. 요즘 카페 일이 너무 재밌어가지고. 아니 님들 놀러 온다면서 왜 안 놀러와? 아, 갔었다고? 아, 진짜? 닉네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몇 명 오셨어, 몇 분. 베이글 주신 분이구나. 인스타 아이디만 알아가지고 닉네임은 몰랐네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좀 앉아있다 가야겠다. 아니, 아직 원흥에 있어요. 집이 안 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살면서 투썸에서 일하려고. 지금 근데 내가 감기 때문에 약간 코맹맹이 소리 날 거야. <laughs> 앞머리 다 떡졌어. 아니, 일할 때 모자를 쓰고 일하거든요? 그래가지고 모자를 쓰다 보니까 머리가 다 눌려가지고. 미노스에서, 아우. 맞아, 미노스 스토킹. 나도 있었어. 소아도 있었지만 나도 미노스 스토킹 있었어. 나도 스토킹, 나 솔직히 서울의 관악구에서 살다가 원흥으로 이사 온 이유가 그거 스토킹 당해서 무서워가지고 이사 온 거잖아. 근데 원래 관악구에서 여기 원흥까지 출퇴근했었거든요. 1시간 반씩. 근데 지하철에서부터 나를 따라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뒤로 무서워가지고, 신림. 그래가지고 여기로 이사 온 거였어요. 어. 그 알지? 원흥에서 신림으로 가려면은 3호선 타고 교대에서 내려서 2호선 갈아타야 되는 거. 그래서 갈아타는 데마다 그 사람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진짜 무서워서 막 달려서, 우리 집이 또 마을버스를 타야 되는 위치였거든? 그래가지고 막 마을버스 타는 데까지 뛰어갔는데 마을버스를 또 같이 탄 거야. 그거 진짜 무서웠어. 나 혼자 살 때였는데. 그리고 우리 집이 진짜 약간 언덕 골목? 신림은 골목골목 약간 어두운 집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무서웠어. 그래가지고 중간에 내려가지고 막 미친 듯이 뛰고 막 그랬어. 근데 그 사람도 같은 곳, 아니 진짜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? 근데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?
내가 그 신림역에서 내렸다? 내려가지고 지하철에서 바로 안 올라가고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나도 그냥 아, 나랑 같은 길인가 생각해서 바로 안 올라가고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가만히 있었다? 계단 앞에서 가만히 서 있었다? 이제 갔겠지 하고 뒤돌아봤는데 그 계단 위에서 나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거야. 진짜 소름 돋지? 딱 눈이 마주쳤는데 막 온몸에 소름 돋으면서 아, 진짜 빨리 도망쳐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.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뛰어서 마을버스 탄데 그 버스를 같이 탄 거야. 몇 년 전 일 내가 피시방 본격적으로 방송했을 때였으니까 1년 됐나? 신고 못했지. 증거도 없고. 스토커 이런 거 신고하기 되게 까다롭잖아. 안심귀가 버스였어요. 내가 탄 마을버스가 여성 안심귀갓길 뭐 그런 버스였어요. 근데 내가 집 앞에서 내리면은 그 사람이 따라올 것 같은 거야. 순찰차로 데려다 준다고? 아, 그런 게 있어? 산책 중 스토킹 당한 썰 풉니다, 유튜브가.